자, 즐거운 월요일인데 표정들은 역시 또 그러시군요. 네, 아침엔 늘 힘드니까요. 어, 학원 시간을 좀 변경을 하면 어떨까 싶기도 한데 학원 변경해도 시간은 뭐 어, 변경해도 힘드시겠죠? 뭐, 그죠? 열한 시에 시작해도 힘들고 한 시에 시작해도 힘들고 모르겠습니다. 아, 학원 시간 변경하는 것도 한번 생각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긴 하네요. 어, 아침에 이렇게 공부하는 게 사실은 되게 힘든 일이거든요. 예, 고등학교 때 되게, 되게 힘들잖아요. 지각 안 하고 막 그런 것도 힘들고. 어쨌든 어, 한번 생각을 좀 해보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단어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러분들 많이 아프신 것 같은데 오늘 나오는 단어들이 좀 이제 아픈 거, 질병, 이런 통증 이런 거에 관한 것이죠. 그래서 무슨 ache 뭐 이런 거 많이 들어가죠. 자, 한번 일 번 볼게요. 일 번부터 봅시다. 자, 일 번은 요거죠.
one. Headache.
그렇죠? Headache 이렇게 됐네요. Headache 이렇게. 그래서 ache 그러면 이게 나, 어딘가 좀 아프고 그럴 때 이렇게 붙습니다. 우리말로 치면 뭐 통 정도가 되는 거죠. 두통 이렇게 되죠. 그죠? Headache 이겁니다. 뭐 어렵지 않으니까. 자, 다음에는 어디가 아파요?
two. Toothache.
그죠? Toothache죠. Toothache. Toothache. 그럼 이거는 치통이죠. 치통. 그죠? 이거 치통 이런 거 안 오게 관리 잘하려면 뭐 해줘야 돼요? 그쵸? 치실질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해보셨어요 한번? 해보셨어요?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새로운 세계가 열립니다. 되게 시원해요. 어, toothache. 아, 하긴 이거 해도 아프더라고 저는. 워낙 이게 좀 안 좋아가지고. 근데 좀 덜 아프다는 그런 생각으로 계속 좀 하고 있습니다. 어, toothache. 자, 세 번째는 무슨 ache인가요?
three. Earache.
자, earache 하면 이제 귀에 통증이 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earache 이렇게. 아이고, 왜 이렇게 안 쳐지냐. Earache 이렇게 됩니다. 이거는 뭐라고 하면 될까요? 두통, 치통. 이거는 음, 이름은 따로 모르겠네요. 귀 이자서 이통인가? 그런 말은 없으니까. 그러니까 귀 아픔 뭐 이 정도가 되겠네요. 음. Headache, toothache, earache. 그 다음 건
four. Stomachache.
아, stomach ache. 이것도 우리 많이 나오는 거죠. 이렇게 저를 그 이렇게 뭐 매직아이의 세계로 빠져들게 하는 이 단어 stomach ache입니다. 보면 좀 그렇게 혼란스럽지 않나요? Stomach ache 이렇게 어, 이거는 이제 위통이죠. 위통. Stomach ache 이렇게 됩니다. 근데 그 애들 쓰고 이렇게 좀 쉬운 말 쓰는 거 보면 bellyache라고도 많이 씁니다. 이렇게 belly 자체가 배라는 의미가 있거든요. 그래서 bellyache라고 쓰기도 합니다. 소리가 이렇게 납니다. Bellyache.
Bellyache, bellyache.
네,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bellyache라고 쓰기도 하고 stomach ache도 쓰고 둘 다 나중에 알아두시면, 근데 stomach ache는 아는데 bellyache를 몰라. 그럼 이거 어디지? 이러지 마시고 오히려 어떻게 보면 이게 더 쉬운 말일 수 있어요. 그냥 같이 알아두세요. 배를 belly라고도 부릅니다.
Five. Backache.
자, backache는 뒤가 아픈 거죠. 복, 어, 저기, 이게 이제 허리 통증이죠. 허리 통증, 허리 아프고 이게 backache죠. Backache.
Six. Sore throat.
자, sore throat 이렇게 나왔어요. Sore throat 이렇게. Throat, 어, throat는 어디죠? Throat. 목구멍이죠. 그래서 sore throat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좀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하나요? Sore throat. 좀 어려운 말로. 목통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편도선 이런 거 좀 어려운 말로 이렇게 부르더군요. 인후통, 인후염, 인후통이라고 하잖아요. 인후, 이비, 인후. 그 어려 저는 되게 무식해가지고 이거를 이건 줄 알았어요. 이비인후과. 아주 비누? 뭐지? 근데 이제 간판을 본 거죠. 이렇게. 그래서 이비인후잖아요. 이, 비, 인후. 이렇게. 그래서 ear, nose and throat. 그렇게 부릅니다. 영어로도. 이비인후 이렇게. 그래서 ears, nose and throat doctor. 이러면 이비인후과 의사 이렇게 되는 거죠. 순서도 딱 그렇게 써요. 이비인후 이렇게. Ears, nose and throat 이렇게. 그래서 인후라고 우리 불러줍니다. 음. 무식했죠? 비누과인 줄 알고. Sore throat입니다. 그러면 이제 목 아픈 겁니다. 목 아프고.
Seven. Nasal congestion.
자, nasal congestion이라고 나왔네요. Nasal 이렇게 써주면 이거 뭐랑 비슷하게 생겼어요? 요거랑 좀 비슷하게 생기지 않았나요? 아닌가요? 전혀 다르군요. 알겠습니다. Nasal congestion이라고 하면 코 속이 붓는 거예요. 숨쉬기 힘든 겁니다. 요거 경험 안 해본 사람들은 잘 모릅니다. 아니 왜 숨을 쉬기가 힘들지? 콧구멍이 두 개나 있는데? <laughs> 근데 둘 다 막히는 경험을 해보는 사람은 요건 좀 알 수 있습니다. 되게 답답해요. 어린아이들 이러면 숨 잘 못 쉽니다. 입으로 쉬면 되지? 잘 안 돼요. 애기들이 입으로 숨 쉬는 게 잘 안 된대요. 특히 어린아이들은. 그래서 보면 어렸을 때 보면 우리 어머니 아버지들이 다 코 속에 면봉 넣어가지고 이렇게 코 속에 있는 거 다 이렇게 파주시거든요. 숨 못 쉬어 컥컥거리니까. Nasal congestion 하면 좀 쉬운 말도 있어요. Stuffy nose. 그러면 이게 코막힘을 얘기하는 겁니다. 코막힘, 코 속이 붓고 막히는 거 있죠? 그게 nasal congestion이에요. Stuffy nose도 같이 알아두세요. Stuffy라는 것이 뭔가 좀 답답하다는, 갑갑하고 그렇다는 느낌을 얘기할 때 이렇게 stuffy라고 쓰거든요. Stuffy nose라는 말도 있습니다. 이거 좀 더, 좀 더 쉽게 보이죠? 그렇죠? 코피 날 때 뭐였죠? Bloody nose 이런 거 있었죠. 콧물 날 때는 runny nose 이런 거 있었죠. Stuffy nose도 같이 알아두시면 코피 나고 콧물 나고 뭐 이제 코 막히고 코 관련된 그런 겁니다. 그래서 nasal congestion 이제 코 막힘이고요. 숨쉬기 어려운 거.
Eight. Fever. Temperature.
이건 두 개가 같이 씁니다. Fever Temperature는 우리가 기온 얘기할 때 이렇게 temperature라고 쓰죠. 온도 얘기할 때. 근데 I have fever 이렇게 쓴다던가 I have temperature 이렇게 써주면 열이 있다는 얘기예요. 나한테서 열 난다고. 그럴 때 fever 혹은 temperature 이렇게 써줍니다. 근데 이 다음에 보면 이 반대되는 상황이 나오죠. 열이 날 수도 있지만 몸이 어떨 수도 있어요. 말이 추울 수도 있죠. 그게 그 다음에 나오는 겁니다. 요게 그겁니다.
nine. Chills.
네, chills입니다. Chills. 그래서 이런 단위, 이런 단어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y 붙여서 이렇게.
Chilly, chilly.
Chilly 그러면 날이 좀 쌀쌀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날이 쌀쌀하다, 이렇게 좀 서늘하다 이런 얘기 잘 못하고 대개 다 cold 쓰잖아요. 춥다고만. 그럼 이제 쌀쌀하다는 말은 잘 못 쓰거든요. 그래서 chilly라는 말도 있어요. 이렇게 너무 많이 썼지. 그렇죠? 세 개 쓰면 안 되죠. Chilly 이렇게 써주면 뭔가 좀 이렇게 어, 이렇게 춥고 막 이렇게 아, 아이고 추워 이런 느낌으로 나오는 게 chilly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나라 초가을 날씨 좀 가을 접어들면서 아침에 막 이렇게 나왔을 때 어이쿠 막 이런 느낌 있죠. 그런 거 chilly하다고 합니다. Chilly, chills는 그런 식으로 이제 어, 으슬으슬한 거예요. 오한 들고 그게 chills입니다. 물론 chill이라고 해가지고 이거 동사로 쓸 때도 있어요. 그러면 막 사람이 열받았을 때 chill 그러면 어떻게 하라는 얘기예요? 식히란 얘기예요. 그래서 이제 relax, calm down 뭐 이런 의미로 쓰기도 합니다. 동사로 쓰면 이제 명사는 뭐예요? 이렇게 쓰면 chill 그러면 오들오들오들 이런 겁니다. chill이라는 그런 표현도 있고 chills라고 이렇게 한번 봅니다.
ten. Rash.
자, rash 그러면 이건 뭐겠어요? rash. 뭐, 뭐 나는 거예요. 두드러기 나고 이렇게 뿔긋뿔긋 나는 거 있죠? 그 rash입니다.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뭐 질병 관련된 증상들입니다. 처음에는 다 쉬운 거 많았죠? Headache, 뭐죠? Toothache, backache, earache 이런 것도 있었고요. 여기는 sore throat 이런 거 있었죠. 그렇죠? 이런 거 뭐 또 보시고 또 뭐가 있었냐면 어, 코막 음, 코 숨 못 쉬고 nasal congestion, stuffy nose 이런 거 있었죠. 빡 맞으면 피 나면서 bloody nose, 뭐 runny nose 이런 것도 있었고 막 추우면 chills, I have chills 이렇게 씁니다. 아, 열나면 fever 그리고 뭐 이제 temperature 이렇게 가는 것들이죠. 예, 요 뒤에 나오는 것들도 이제 내일 어, 마지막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까지 나가면 그 다음엔 단어가 없죠. 그래서 다음 마지막 우리 이제 어, 삼십 일 날 수요일 날 종강 전날이네요. 이날에는 이제 단어들 쭉 모아서 그림 보고 써보기 이렇게 종합적으로 한번 복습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부교재 개념이지만 그래도 조금 시간 들여서 한 번씩 보시고 계속 봐주시면 분명 도움은 될 겁니다. 음, 자, 그럼 이 단어 여기까지 한번 보고 오늘 좀 간단히 보고요. 어, 본문 한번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 모레는 요거 복습 볼 거예요. 아셨죠? 한 번씩 쭉 훑어보세요. 이번 달에 봤었던 거.